모든 환난 속에서 희망의 빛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전 예배를 통해 은혜 받게 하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할 소망을 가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에만 너무 집중해서 우리의 본향 천국을 바라보지 못하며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저 천국을 바라보며 나 혼자만 천국 가기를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과 이웃, 이 나라와 세계 모든 민족을 품고 기도하며 전도하는 사명자로 살아가기로 결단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나라 이민족이 새롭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을 어둡게 물들이고 있던 이단의 세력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왜곡된 성의 문제와 재물이면 다 된다는 물질 만능자로, 만능주의에 사로잡힌 이 나라의 백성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영혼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 이 땅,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민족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일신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코로나십구 가운데 언제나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가운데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학업을 온전히 진행하고 있지 못하는 학생들이 빨리 학교가 정상화가 되어 다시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이 되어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드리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간절히 소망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듣는 좋은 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예배의 자리가 너무나 간절합니다. 너무나 필요합니다. 예배의 자리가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함께 예배드려도 아무런 걱정이 없는 날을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을 사랑하며 영혼을 구원하는 일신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특별히 교회학교 어린 영혼들이 이 시간으로 인하여 교회와 멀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새가족 어르신들도 교회와 멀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당에서 다시 만나는 날 어린 학생들, 어른들 모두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이 거룩한 예배 시간에 부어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